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진면 맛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정말 맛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국수 반짝임 5위입니다. 쫄깃한 식감과 가성비가 뛰어난 뉴진면은 다양한 중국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간편한 훠궈나 마라탕을 즐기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다원 뉴진면은 쫄깃한 식감으로 마라탕과 떡볶이 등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려요. 국내 생산으로 믿음직스럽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맛이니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국내산 다원 뉴진면은 쫄깃한 식감과 믿을 수 있는 재료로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마라탕이나 떡볶이 조리 시 완벽한 조합이 되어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사천샤브면은 깊고 얼얼한 국물과 쫄깃한 면발로 맛의 조화를 이뤄 누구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고 빠른 조리로 바쁜 날에도 적합해요. 1위입니다. 국내 생산 다원 뉴진면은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입니다. 마라탕, 떡볶이 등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리며 믿고 구매할 수 있는 해썹 인증 제품입니다. 아이들도 좋아하는 맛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아요.